자, 지금부터가 더, 더 중요해지는데요, 여러분. 그 다음부터가 더 중요해지는데 처음으로 나오는 호칭이요. 뭐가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일, 이인칭 혼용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고 하니 하나의 호칭이 일 인칭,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호칭으로도 쓸 수 있고요. 이 인칭, 상대를 가리키는 호칭으로도 변형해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관계에 따라 변한다는 그 호칭인 거죠. 그래서 앞에서 일 인칭, 이 인칭 배웠지만 사실 그것보다 일상에서는 그 관계에 따라서 서로의 호칭을 정해서 쓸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요. 할아버지란 호칭 가볼게요. 할아버지는 엄이라고 해요. 따라해 보실게요. 엄. 자, 그럼 할아버지나 또는 사회에서 할아버지 뻘 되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러면 엄이라고 이 인칭을 칭할 수 있는 거죠. 또는 자신이, 저희가 할아버지 입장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일 인칭에. 그럼 할아버지가 하고 말할 거란 말이에요. 그때도 엄이, 엄이 그땐 일 인칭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할아버지가 엄이었어요. 할머니는요, 바라고 해요. 따라해 보실게요. Bà. 그래서 상대 할머니를 부를 때 bà 또는 제가 할머니가 됐을 땐 bà 하고 일 인칭을 칭할 수 있는 거고요. 할머니뿐만이 아니라 할머니 뻘 되는 사회적인 관계 또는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여성한테도 쓰여요. 그래서 ông bà 같은 경우에는요, 사회생활로 갔을 땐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성과 여성을 가리키기도 한다는 거예요. Ông bà. 잘하셨죠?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 이에 짝지어진 호칭 볼 거예요. 바로 cháu라는 호칭이에요. 자, 이 cháu는요, 손자, 손녀라는 뜻을 가지고요. 또 조카라는 뜻도 가져요. 그래서 ông bà와 함께 짝지어진 호칭은 바로 손자, 손녀라는 호칭인 cháu가 된다는 거예요. Cháu. 자, 여기서 이제 개념을 잡기 위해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이제 할아버지 또는 할머니가 됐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좀 슬프지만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칭할 때 ông 또는 바로 일 인칭으로서 칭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상대에게 말을 해요. 상대 손자, 손녀뻘 되는 사람한테 또는 손자, 손녀에게. 그럼 그 친구를 어떻게 칭하시겠어요? 그렇죠. cháu야 라고 해서 이 인칭으로 그 상대방을 칭하겠죠. 자, 그러면 그 손자, 손녀는 제가요, 어떻게 해볼게요 라고 말할 때 우리나라 제가요에 해당하는 것을 베트남어로 cháu를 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관계는 할아버지, 할머니와 손자, 손녀이기 때문에 이때는 cháu, 자기 자신 일 인칭으로서 cháu를 쓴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 할아버지가 이거 해볼게, 할머니가 이거 해줄게 어떻게 말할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말도 비슷하죠. Ông bà, 이게 일 인칭으로도 쓰이고 또 이 cháu가 부를 때 ông bà, 할아버지 할머니 부르겠죠. 이 인칭으로도 쓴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개념을 잡아드리려고 첫 번째 설명 굉장히 길게 드렸죠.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손녀일 때는 ông bà, cháu, 그리고 일, 이인칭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호칭이구나 라는 것까지요. 자, 그 다음부터는 빠르게 따라하시고 암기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큰아버지, 큰어머니 되는 건요, bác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Bác. 그래서 큰아버지, 큰어머니, 친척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아버지, 어머니보다 조금 나이가 더 많거나 좀 비슷한 경우에는 bác을 쓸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많은 남성분한테 주로 bác을 사용해요. Bác. 자, 다음으로 chú 가볼게요. Chú 하면 삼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회생활로 가지고 와볼까요? 아버지보다 조금 연배가 음, 어린 사람을 칭할 때에 chú라고 해요. 자, 다음으로 cô 가볼게요. 따라해 보실게요. Cô. 자, cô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고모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때요? 어머니와 나이가 조금 비슷하거나 더 많은 경우에는 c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이 cô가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여자 선생님을 뜻하기도 해요. 그건 이따 알려, 알려드릴 테고요. 어쨌든 간에 친척 관계에서는 꼬모, 고모를 뜻한다. 그래서 bác, 큰아버지, 큰어머니, chú, 삼촌, cô, 고모. 다 사회생활로 사용할 수 있는 호칭어고요. 이때 상대적인 호칭어로 그렇죠. cháu가 나와야겠죠. Cháu, 왜요? 조카라는 뜻도 역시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간혹 베트남 사람들끼리 대화하는 거 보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친구를 찾는데 친구 어머니가 전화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어, 어머니한테 cô라고 이렇게 칭하고요. 아주머니라고 할 때 cô라고 칭하고 자기 자신을 가리킬 때 cháu라고 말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상대편 친구의 어머니가 나에게 있어서는 그렇죠. 고모뻘 되는 사람이고 난 조카의 입장이니까 이렇게 약간 친근감 있게 cô와 cháu 이런 관계로 확정이 된다라는 거죠. 괜찮으시죠? 그래서 cháu와 함께 짝지어지는 다섯 가지 호칭 지금 보셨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ông bà, 그리고 큰아버지 큰어머니 bác, 삼촌 chú, 고모 cô, 그리고 이때 짝지어진 호칭들 cháu까지요.
너무 잘하셨고요. 자, 다음으로 우리 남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배워볼게요. 남자 선생님은요, thầy라고 해요. 뭐라고요? Thầy. 그리고 여자 선생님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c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부르실 때 이제 cô, 윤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성 붙여서. 그래서 thầy, cô. 자, 이때 짝지어진 호칭은 학생이 되겠죠. 학생은요, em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Em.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대화할 때 여러분들이 저를 cô라고 부르시겠죠. 저는 여러분들 em이라고 부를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저와의 관계에서 자기 자신을 칭할 땐 em이라고 칭하겠죠. 그리고 저는 cô가 가르쳐 줄게요 라고 해서 cô라는 호칭을 일 인칭으로서 사용하시, 하, 사용할 거예요. 이제 좀 호칭에 대한 개념이 좀 잡히시죠? 네, 잡히실 거라 믿어요. Thầy cô, 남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그리고 이때 호칭 em 보셨네요. 자, 다음으로 사회생활 관계에서 가장 많이 쓰인 호칭 한번 보실 텐데요. 바로 anh chị예요. 자, anh 같은 경우에는 손인 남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신보다 조금 나이가 어, 위인 사람. 우리나라 말로 하면 형, 오빠뻘 되는 사람한테 많이 쓰여요. 그래서 뭐 선배나 또는 뭐 나이가 조금 비슷한데 연배가 좀 더 높은 사람, anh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그 상대가 여성이라면 누나뻘, 언니뻘 되는 사람이라면 chị를 쓰겠죠. 그래서 anh chị. 자, 이때 짝지어진 호칭은요, 동생 뻘 되는 사람한테는 em이라고 칭하고요. 또 동생이 자기 자신, 동생뻘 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칭할 때는 제가요 라고 말하겠죠. 그게 바로 em이 된다는 거죠. 즉, anh chị와의 관계에서 자기 자신을 칭할 때는 em이라고 하겠죠. 그쵸? 또 anh chị가 동생뻘 되는 사람을 부를 때는 em이라고 부를 거예요. Anh chị, em 이렇게 외우셨나요? 자, 그래서 em이라는 호칭과 짝지어지는 호칭들 thầy cô, 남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Thầy cô em 잘하셨고요. 형, 오빠, 누나, 동생, 누나, 언니, 그리고 동생. Anh chị em 이렇게요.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Cháu와 짝지어지는 다섯 가지 호칭, em과 짝지어지는 네 가지 호칭, thầy cô em, anh chị em 이렇게요. 자, 너무 잘하셨고요. 이제 가족으로 한번 와볼게요. 아버지, 어머니 알고 가야겠죠? 자, 아빠 또는 아버지는 bố라고 하고요. Bố, 어머니는 mẹ라고 해요. 자, 그때 또 짝지어진 호칭이 따로 있대요. 자, 우리는 제가요 뭐 이렇게 다 통용되는데 베트남어는 아빠, 엄마와 대화할 때는 호칭이 con이 되는 거예요. Con, 바로 자식이라는 뜻을 가지죠. 그래서 bố mẹ con 이렇게 발음합니다. 이렇게 명칭이 됩니다. 호칭이 돼요. Bố mẹ con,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자식.
제가 예전에 베트남에 있을 때 집주인 아주머니 아저씨와 되게 친하게 지냈는데요. 자, 그분들이 저한테 con이라고 많이 칭해줬어요. 그러니까 저를 자식처럼 여겨준 거죠. 저 역시 어, 아버지 어머니라고 유학할 때 bố mẹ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관계적인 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꼭 가족 관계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런 호칭들이 좀 친근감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사회생활까지 얼마든지 확대돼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제 없으셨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이제 일, 이인칭 혼용되는 호칭이자 베트남어 호칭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에요. 자, 다음으로 우리 복수 호칭 한번 마지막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복수 호칭은 여러분들 일단 일 인칭 복수하면 우리나라 말로는 우리가 딱 떠오르실 거예요. 그쵸? 우리 일 인칭 복수. 자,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는 우리, 저희 이렇게 뭐, 어, 반말일 때 또 존칭어일 때 이렇게 갈리지만 베트남어에서의 우리는요, 중요해요. 베트남어에서 우리는요, 청자의 포함 유무로 결정을 해요. 즉, 막 듣고 있는 사람을 포함한 우리라면, 청자를 포함한 우리는 chúng ta가 되고요. 청자를 제외한 우리는 chúng tôi가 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저, 저랑 여러분들이 되게 다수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저와 함께 수업을 현장 강의에서 하다가 선생님, 우리 커피 마시러 가요 라고 저한테 제안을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저를 듣는 사람, 청자인 저를 넣어서 말해준 거죠. 그때 chúng ta 커피 마시러 가요 라고 말하겠죠. 이해되셨죠? 청자를 포함할 땐 chúng ta가 됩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저희 잠시 밖에 좀 나갔다 올게요 라고 저를 제외하고 다수의 여러분들이 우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청자인 제가 제외된 거죠? 이때는 chúng tôi 나갔다 올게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인칭 복수 우리는 반드시 청자를 포함했을 때와 청자를 제외했을 때 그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Chúng ta냐 chúng tôi냐 이거요. 아시겠죠? 그래서 chúng ta, chúng tôi 청자 포함, 제외 챙겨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삼 인칭 복수는요, 여러분 너무 쉬워요. 하나만 기억하면 되거든요. 바로 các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Các. 그래서 các은요, 명사 앞에 붙어서 뭐뭐들이란 뜻을 나타내요. 그럼 뒤에 호칭, 이 인칭 또는 삼 인칭 호칭이 붙었을 때 이, 삼 인칭 호칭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Các bạn, xin chào các bạn이라고 인사를 드리죠. 그럼 친구들, 여러분들이 되는 거예요. Các이 복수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여기에 남성분들이 모이셨네요. 남성분들, 오빠들, 형들, các anh이 되는 거죠.
Anh이 남성, 오빠, 형을 가리키는 호칭이었다면 그 복수는 앞에 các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여성이요? Các chị가 되겠죠. 괜찮으신가요? 자, 다음으로 여기 그 아이들이라고 삼 인칭 복수를 만들어 볼게요. 그 아이들이요. 자, 그러면 그 아이 삼 인칭 어떻게 만들었나요? 그렇죠. 이 인칭 호칭 뒤에 ơi가 바로 삼 인칭이었죠. 그러면 아이, 동생, em이죠. 그리고 삼 인칭은 ơi로 만들어줬죠. Em ơi가 삼 인칭이었다면 삼 인칭 복수는요? 잘하셨어요. Các em ơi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 인칭 복수는요, 어렵지 않아요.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바로 các, 뭐뭐들이란 뜻을 가진 các을 호칭 앞에 위치시켜 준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Các anh chị. 여러분들 아시겠죠? Các bạn. 제가 지금 활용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베트남 사람과 대화를 하실 때 여러분들의 관계를 딱 설정하시고 호칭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이제 지금 보셨지만 복수 호칭에서도 이렇게 청자를 포함하는 유무에 따라서도 결정하는 것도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또 복수 호칭도 쓰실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호칭은 아무리 강조해도 어, 또 중요해요. 그래서 반드시 학습을 해주시고 또 실제 상황에서 응용을 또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호칭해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